라파엘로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십오, 십육 세기는요, 르네상스 인간 중심의 사고와 과학의 발전이 가속화된 시대, 또 가톨릭과 개신교의 갈등이 심화되던 시대, 종교개혁의 불꽃이 막 일어나던 그런 시대여서 라파엘로는 부활에 대해서 이것을 단순히 종교적 상징이 아니라 자신의 믿음에 대한 절대적 진리에 대한 것을 표현하고자 그림으로 그렸습니다. 보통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하면 예수님의 빈 무덤 정도를 그리지만 라파엘로는 영광 속에서 떠오르는 예수님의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서 부활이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승리와 생명의 선언임을 강조합니다. 작품을 보면 예수님은 하늘을 향해 떠오르고 계시죠. 부활의 승리자로 굳건하게 서 부활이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구원의 완성임을 나타내십니다. 붉은 망토는 그분의 신성과 왕권을 강조하고 그분이 단순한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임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작품에는 주변의 사람들도 같이 그리고 있습니다. 부활의 목격자들인데요. 경비병들은 충격과 두려움 속에 쓰러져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놀라서 얼굴을 감싸고 어떤 사람들은 넘어지면서 손을 뻗어서 무언가를 잡으려 하는 모습으로 나타냅니다. 이것은 부활의 기적 앞에서 인간이 보여주는 다양한 반응들인 거죠. 어떤 이들은 두려움, 경외, 어떤 이들은 불신, 믿음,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있음을 나타냅니다. 각 인물들의 표정 또한 다양한데요. 예수님의 평온한 얼굴과 천사들의 밝은 얼굴과는 대비되게 병사들의 얼굴은 굉장히 근심과 걱정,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죠. 그림을 보면서 말씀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아멘. 부활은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죠. 부활이 없으면 기독교 신앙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믿음도 헛되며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었을 것이다 라고 고린도전서에서 말합니다. 부활을 단순한 교리로 알고 계신가요? 아니면 삶 속에서 신앙으로도 경험하고 계신가요? 부활의 깊은 소식은요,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부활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부활주일을 보내는 우리는 부활을 삶으로, 말로, 행동으로 전하고 있는가 돌아보길 원합니다. 부활은 또 죽음과 절망을 이긴 능력을 갖고 있죠. 우리는 때때로 삶 속에서 여러 절망과 두려움, 실패를 경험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죽음까지도 이기셨고요. 그 삶을 우리에게 연결시켜 주십니다. 우리의 삶에 이기지 못할 것은 없습니다. 부활의 능력을 믿으며 매일매일 새롭게 주로 힘입어 살아가고 있는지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부활의 증인으로서 내 삶이 변한 것처럼 또 누군가에게 이 부활의 기쁨과 생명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